합성세제 끊은 지 일 년, 이제는 내가 세제를 만들어요. 친환경 EM 가루세제 만들기. 딱 오 분이면 끝나요. 레시피 일 킬로그램, 탄산수소나트륨 중조 삼백칠십오 그램, 과탄산나트륨 과탄산소다 삼백칠십오 그램, 구연산 이백칠십오 그램, 무색EM원액 이십 그램, 코코베타인 십삼 그램. 만드는 방법. 첫 번째, 입구가 넓은 용기에 재료들을 가루부터 모두 계량합니다. 두 번째, 손으로 재료를 잘 섞어줍니다. 손으로 꼭 쥐었다 폈을 때 뭉친 상태 그대로 있으면 다 섞어진 상태입니다. 세 번째, 넓은 곳에 잘 펴서 말려주세요. 네 번째, 일 일에서 이 일 지난 후 잘 마르면 덩어리를 풀어주세요. 다섯 번째, 용기에 담아주면 됩니다. 이때 방습제를 같이 넣어주면 습도로 인해 세제가 눅눅해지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. 팁: 만들 때 주의사항. 두 번째, 과정에서 섞어줄 때 부풀어 오를 수 있으므로 용기는 조금 넉넉한 용기를 사용해주세요. 다시 손으로 잘 섞어주면 부풀어 오른 게 가라앉습니다. 그럼 넓은 곳에 잘 펴서 말려주면 됩니다. 사용량. 세탁기 십 킬로그램의 가루 세제는 소주잔으로 한 컵 정도 사용하면 됩니다. 세제통에 소주잔 정도의 플라스틱 컵을 넣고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. 세탁기에 사용 시 가루가 잘 녹을 수 있도록 온수에 녹여서 사용하면 세탁 후 가루가 남지 않습니다. 재료 구입처는 단골 비누재료 판매 쇼핑몰을 소개할게요. 필요하신 분은 아래 링크 클릭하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